자, 십삼 번 풀이하겠습니다. 이거 상대적으로 좀 많이 틀렸는데 이 부분은 우리가 이렇게 세 점이 정삼각형이 주어진다라는 걸 어떤 삼각형을 우리가 판별을 할 때 정삼각형은 세 변의 길이가 같다라는 거니까 우리가 예를 들어서 에이비 길이와 오비 길이가 서로 같다를 통해서 문제를 구할 수 있죠. 또는 에이비 길이, 뭐 오에이 길이와 뭐 에이비, 오비 길이가 같다, 뭐 이렇게 해도 되고. 그래서 에이비를 직접적으로 구할 수가 있는 문제인데 일단은 요거를 하나 써보면, 그러니까 그냥 써봤어야죠. 정삼각형 길이니까. 그럼 에이비 길이를 하면 에이 마이너스 일 이거 제곱으로 합시다. 이렇게. 어차피 루트는 우리가 계산하기 좀 까다로우니까 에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플러스 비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오비의 제곱이니까 에이제곱 플러스 비제곱이 돼서, 자, 얘를 풀어주시면 에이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일 플러스 비제곱 마이너스 이비 플러스 일은 에이제곱 플러스 비제곱이 되죠. 그래서 이게 지워진단 말이야. 좋은 일이 생깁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얘를 다 이쪽으로 넘겨주시면 영은 이에이 플러스 이비 빼기 이가 되다 보니까 이로 나눠주면 a 플러스 b 빼기 일이 영이다 보니까 이 값이 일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보다 보니까 이 값이 일인 거야. 그러니까 풀다 보니까 나온 거예요. 그냥 이렇게. 그러니까 뭔가 되게 어려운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은 이 중심이 영 콤마 일고 반지름 일짜리 녀석을 x축으로 일만큼 y축으로 일만큼 평행이동 시킨 겁니다. 그러면 얘는 반지름이 일짜리고 중심이 일 콤마 일이니까 이렇게 원에 접하는 녀석을 좀 정밀하게 그러면 이렇게 접하는 녀석의 원이 된다는 얘기죠. 근데 여기가 또, 또 A점이 돼요. 그래놓고 오에이 길이를, 오에이 길이를 이렇게 구했는데 이때 원과 만나는 점 요 P를 구하라는 얘기야. 그럼 요 점은 일 콤마 일이니까 우리가 이 길이는 분명히 일, 일 대 루트니까 이 길이는 루트 이죠. 그리고 요 길이는요, 요 길이 같은 경우는 반지름이니까 일이 된단 말이야. 그래서 오피 길이는 뭐가 됩니까? 루트 이 빼기 일이다. 이렇게 구하시면 되는 거죠. 그러니까 뭐 사실 이걸 해결력을 요하는 문제라고 하긴 하지만 이런 녀석의 개념들을 써서 문제를 푸는 거지만 사실 그렇게 어려운 개념들이 들어가 있는 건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스스로 뭔가 도전을 해보고 문제를 풀어보려는, 그러니까 자꾸 뭔가 수학에 대한 두려움이 있다든지 아니면 이게 뭔 말이야 그리고 아주, 아주 시도조차도 안 하고. 그러니까 세점 줬을 때 정삼각형을 만드는 녀석을 우리가 일 학년 때, 일 학기 때 문제를 많이 풀어봤을 텐데 그 정삼각형에 대한 내용을 문제 푸는 게 다른 게 아니지 않습니까?
사실 이 문제를 안 풀었다, 못 풀었다라는 건 제가 봤을 때 문제를 풀었을 때 의지가 좀 부족해 보인다, 이렇게 느껴져요. 그래서 좀 화가 나는 부분이니까 좀 열심히 문제를 풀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십삼 번 문제풀이 여기까지였습니다.